지혜로운 삶TV. 여러분 혹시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매일 아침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정성스럽게 차린 식탁, 그 위에 건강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탈을 쓰고 올라온 무서운 암살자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런 경험들 혹시 있으신가요? 새벽 다섯 시 아직 어둠이 깔린 시간에 눈을 뜨시는 분들 계시죠? 가족들이 모두 잠들어 있는 고요한 새벽, 홀로 일어나 부엌으로 향하는 그 발걸음. 냉장고 문을 열고 어제 정성스럽게 씻어둔 과일들을 꺼내며 오늘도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하고 중얼거리셨던 그 순간들. 아침마다 몸에 좋다며 바나나를 챙겨 드시는 남편을 보며 뿌듯해 하셨던 순간들. 여보, 이거 칼륨도 많고 소화도 잘 된다니까 꼭 드세요 하며 건네주던 그 따뜻한 손길. 남편이 고맙소 하며 받아드시는 모습을 보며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던 그 아침들. 손자, 손녀가 올 때마다 할머니표 과일 접시를 준비하며 행복해 하셨던 그 시간들. 마트에서 가장 예쁘고 싱싱한 딸기를 고르며 우리 손주들 좋아할 거야 하고 혼자 미소 짓던 순간들. 과일을 예쁘게 깎아서 접시에 담고 포크까지 곱게 놓아두며 빨리 와라, 할머니가 맛있는 거 준비해뒀다 하고 기다렸던 그 설렘. 마트에서 당도 높은 포도 달콤한 수박이라는 문구를 보며 더 좋은 것을 골라주려 했던 그 마음들. 하나하나 만져보고 색깔도 살피고 향까지 맡아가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하고 고민하던 그 정성. 조금이라도 더 달고 더 신선한 것을 가족에게 주고 싶었던 그 간절한 마음. 병원에서 과일 많이 드세요 라는 말을 듣고 안심하며 집에 돌아왔던 그날들. 의사 선생님도 과일 많이 먹으라고 하시네. 역시 과일이 최고야 하며 더욱 열심히 과일을 사다 나르던 그 발걸음들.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그 순간들에 우리도 모르게 가족의 혈관을 막고 췌장을 병들게 하며 수명을 갉아먹고 있는 그 존재가 함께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몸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어온 그 과일이 실은 조용한 살인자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배신감마저 드실 겁니다. 내가 평생 가족을 위해 한 일이 잘못되었다는 말인가? 새벽부터 일어나 정성스럽게 준비한 그 시간들이 헛된 것이었단 말인가? 하는 마음이 드실 겁니다. 이런 마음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이제 좀 내 몸을 돌보려 하니 어제는 이게 좋다던 전문가가 오늘은 저게 나쁘다 하고 티비에서는 이 음식이 약이라더니 신문에서는 저 음식이 독이라고 말합니다.
건강 프로그램을 보면 과일의 비타민씨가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하고 다른 채널에서는 과일의 당분이 혈당을 올린다고 합니다. 어제 읽은 건강기사에서는 하루 한 개의 사과가 의사를 멀리한다고 했는데 오늘 본 논문에서는 과당이 지방간을 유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길을 잃었습니다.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는 채 그저 몸에 좋다는 막연한 믿음 하나로 음식을 입에 넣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대가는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평생 술 한 방울 입에 대지 않고 담배 연기도 피해 다니며 매일 새벽 운동까지 하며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 갑자기 지방간, 당뇨, 고지혈증 진단을 받고 망연자실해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선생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이런 병이 생겼을까요? 남들보다 건강관리 더 열심히 했는데 하며 눈물을 글썽이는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어온 것들 중에 실은 우리 몸을 해치는 것들이 숨어 있다는 것을, 특히 오십 세 이후 우리 몸의 대사 능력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젊을 때와 같은 음식이라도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께서 매일 드시는 그 과일들, 아침에 바나나, 점심 후에 포도, 저녁에 수박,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혈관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당분이 혈관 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췌장을 혹사시키며 중성지방으로 변해 간에 쌓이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소리 없이 아무런 증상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무서운 현실을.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모든 과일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선택과 올바른 섭취법만 안다면 과일은 여전히 우리 몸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삼십 년간 내분비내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살아있는 임상 데이터입니다. 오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세 가지와 반드시 드셔야 할 보약 과일 네 가지를 정확히 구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과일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왜 어떤 것은 피해야 하고 어떤 것은 먹어야 하는지 그 과학적 근거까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과일 앞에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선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삼십 년 전 첫 환자를 만났을 때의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제 가족처럼 생각하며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마음이 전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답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 첫 번째로 경계해야 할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박사님, 바나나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기운 없을 때 최고고 변비에도 직방인데 그게 왜 나쁘다는 겁니까? 네, 바로 그 지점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좋다고만 알고 있던 그 효능들이 사실은 오십 세 이후 우리 몸에는 어떤 도구로 작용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나나의 부드럽고 달콤한 과육은 사실상 압축된 설탕 덩어리입니다. 특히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중년 이후에는 바나나 한 개가 만들어내는 혈당 스파이크가 췌장에 마치 화재 경보를 울리는 것과 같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줍니다. 더 무서운 것은 칼륨의 배신입니다. 젊었을 때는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고마운 성분이지만 신장 기능이 매년 일 퍼센트씩 떨어지는 중년 이후에는 과도한 칼륨이 처리되지 못한 채 혈액에 쌓여 심장을 불규칙하게 뛰게 하는 부정맥을 일으키는 시한폭탄이 됩니다. 제가 얼마 전 만났던 오십팔 세 이철수 환자분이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바나나 두 개를 드시는 게 십 년 된 습관이셨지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갑자기 숨이 차며 가슴이 두근거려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고칼륨 혈증으로 인한 심부정맥이었습니다. 병상에 누워 계신 환자분은 선생님, 제가 평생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게 바나나인데 그것 때문에 죽을 뻔했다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라며 오열하셨습니다. 다행히 약물 치료와 함께 바나나를 완전히 끊으신 후에야 심장 기능이 점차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부디 여러분은 이런 억울한 일을 겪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바나나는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에이씨 억제제나 이뇨제 같은 혈압약과 바나나의 칼륨이 만나면 혈중 칼륨 농도가 위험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과일은 달콤한 중독, 포도입니다. 포도는 그 특유의 새콤달콤함 때문에 한번 손을 대면 멈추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알갱이 하나하나가 우리 혈관을 공격하는 작은 탄환과도 같습니다. 포도의 당분은 흡수가 매우 빨라 혈당을 급격히 올릴 뿐만 아니라 몸속에서 요산이라는 독성 물질을 대량으로 만들어냅니다. 이 요산 찌꺼기가 관절에 쌓여 바늘로 쑤시고 풀에 지지는 듯한 극심한 고통을 유발하는 것이 바로 통풍입니다. 흔히 통풍은 고기나 술 때문에 생긴다고 알고 있지만 달콤한 과일, 특히 포도야말로 숨겨진 주범입니다. 오십이 세 박민수 환자분은 갑자기 찾아온 통풍으로 몇 달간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셨습니다.
발가락 마디마디가 칼로 베이는 것 같아 밤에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이불을 물어뜯으며 고통을 참으셨다고 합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채식 위주로 먹고 살았지 고기는 거의 안 먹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병이 저한테 온 겁니까? 라며 억울해 하셨죠. 제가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보니 매일 저녁 스트레스를 달래기 위해 포도 한 송이씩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원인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을 때 환자분은 믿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속는 셈치고 포도를 끊고 두 달이 지났을 때 지긋지긋했던 통풍 발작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환자분은 과일 한 송이가 내 인생을 망칠 뻔했다며 지금은 웃으면서 이야기하십니다. 특히 수분이 날아가 당분만 농축된 건포도는 더욱 위험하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포도의 과당은 간에서 직접 지방으로 변환되어 지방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식탁에서 추방해야 할 과일은 여름철의 복병 수박입니다. 수박은 시원하고 청량감을 주기 때문에 더운 여름날 이보다 더 좋은 간식은 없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수박의 단맛을 내는 과당은 우리 몸에서 가장 교활하게 행동하는 당분입니다. 우리가 밥이나 빵을 통해 섭취하는 포도당은 몸 전체의 세포들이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과일의 과당은 다릅니다. 이 녀석은 우리 몸의 정상적인 에너지 대사 시스템을 교묘하게 피해 곧장 간으로 달려갑니다. 간은 이 과당을 처리하느라 다른 해독 업무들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되고 결국 처리 용량을 넘어선 과당을 지방으로 바꾸어 간에 차곡차곡 쌓아둡니다. 이것이 바로 술 한 방울 안 마셔도 지방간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과당이 우리의 포만감을 느끼는 뇌의 스위치를 고장낸다는 것입니다. 밥을 먹으면 배부르다는 신호가 오지만 과당을 먹으면 그런 신호가 잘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박이나 과일 주스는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고 오히려 식욕을 더 자극해 다른 음식까지 찾게 만드는 식욕의 배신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작년에 제가 진료했던 육십일 세 정미영 환자분은 가족들이 함께 먹고 남은 수박 반통이 아까워 혼자 다 드셨다가 그날 밤 식은 땀을 흘리고 구토를 하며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환자분은 그날 이후로 수박만 보면 저게 그냥 과일이 아니라 내 목숨을 위협했던 무기였다며 몸서리를 치십니다. 아깝다는 생각, 시원하다는 즐거움이 병을 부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독이 되는 과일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분명 그럼 이제 무슨 과일을 먹고 살란 말이냐는 답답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이제 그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려 우리 몸의 세포를 젊은 시절로 되돌려줄 기적의 보약 과일 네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혈관을 위한 프리미엄 청소 서비스 아보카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기름진 채소로 오해하지만 이것은 엄연한 과일이며 신이 우리에게 내린 가장 완벽한 약입니다. 아보카도는 다른 과일처럼 단맛을 내는 당분이 거의 없는 대신 혈관 속 나쁜 기름 찌꺼기를 녹여 없애는 착한 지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는 강력한 용액처럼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끈적해진 우리 피를 맑게 하고 딱딱해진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혈당 지수도 거의 영에 가까워 당뇨 환자분들도 세상에서 유일하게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는 과일입니다. 얼마 전 평생을 회사에 몸담으셨던 오십사 세 김정호 환자분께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약을 드시는데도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처럼 잡히지 않아 걱정이 태산 같으셨죠. 저는 환자분께 다른 건 다 그대로 두시고 매일 아침 아보카도 반 개씩만 샐러드에 넣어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삼 개월 후 병원을 다시 찾은 환자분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혈압이 안정되어 약을 절반으로 줄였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삼십 퍼센트나 떨어져 담당 의사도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환자분은 아보카도 반쪽이 수십 년 먹은 약보다 더 효과가 좋았다며 제 손을 잡고 기뻐하셨습니다. 두 번째 보약 과일은 뇌를 깨우는 보라빛 다이아몬드 블루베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이 가물가물해지고 자꾸 깜빡하는 자신을 발견하며 덜컥 겁이 나신 적 있으시죠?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뇌신경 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여 기억력 감퇴와 치매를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천연 물질입니다. 서울에서 곱게 늙어가시던 육십팔 세 윤혜진 환자분은 몇 년 전부터 심한 brain fog, 즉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한 증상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평생 즐겨 읽던 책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사람들과의 대화도 힘들어지면서 점점 집안에만 계시게 되었죠. 그런데 따님의 권유로 매일 아침 냉동 블루베리를 한 줌씩 요거트에 섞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 환자분은 다시 예전의 총명함을 되찾으셨습니다. 지금은 다시 독서 모임에도 나가시고 친구분들에게 블루베리 전도사가 되셨다고 합니다. 세 번째 우리 몸을 살리는 과일은 면역력의 녹색 갑옷 키위입니다. 키위 한 개에는 우리 몸이 하루에 필요로 하는 비타민 C의 두 배가 넘는 양이 들어 있습니다. 이 풍부한 비타민 C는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에 맞서 싸우는 우리 몸의 군대, 즉 면역세포를 훈련시키고 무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인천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육십사 세 박상철 환자분은 해마다 겨울이 되면 감기를 달고 살아 입원까지 하시는 게 연례 행사였습니다. 면역력이 너무 약해 작은 감기에도 폐렴으로 번지기 일쑤였죠. 그런데 제가 매일 키위 하나를 껍질째 드셔보라고 권한 뒤로 지난 이 년간 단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환자분은 키위 한 알이 비싼 보약 수십 첩보다 낫다며 이제 겨울이 두렵지 않다고 활짝 웃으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숨겨진 보물은 바로 인슐린 펌프 자몽입니다. 자몽의 쌉쌀한 맛을 내는 나린진 성분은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놀라운 기능을 합니다. 인슐린 감수성이 높아진다는 것은 췌장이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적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이 효과적으로 조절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하늘이 두 쪽 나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은 절대 자몽을 드시면 안 됩니다. 자몽 성분이 약의 혈중 농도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치명적인 부작용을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과일의 두 얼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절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 역시 잘못된 과일의 피해자였기 때문입니다. 삼십 대 시절 의사라는 직업에도 불구하고 저는 건강에 무지했습니다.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는 맹신으로 밤늦게까지 논문을 쓰다 허기가 지면 밥 대신 과일로 배를 채우는 어리석은 습관을 가졌었습니다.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혈당은 당뇨병 직전까지 치솟았고 간은 지방으로 가득 차 제 기능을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의사로서 환자 볼 낯이 없었고 거울 앞에 선 제 자신이 너무나 한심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저는 제 몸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 지난 삼십 년간 과일을 비롯한 모든 음식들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수백 편의 해외 논문을 밤새워 번역하고 영양성분을 분석하며 제 몸에 직접 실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지혜들을 깨닫고 제 식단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삼 개월 만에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육 개월 후에는 지방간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지금 칠십오 세인 저는 제 또래는 물론이고 사십 대보다도 건강한 혈관과 췌장 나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직접 제 몸으로 증명해낸 살아있는 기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약 과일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황금 시간을 지키십시오. 과일은 식후 디저트가 아닙니다. 식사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최고의 짝꿍과 함께 드십시오. 블루베리는 플레인 요거트와, 아보카도는 녹색 잎채소와, 키위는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셋째, 삼 일 약속을 실천해 보십시오. 딱 삼 일만 독이 되는 과일과 모든 가공 설탕을 완전히 끊어보세요. 삼 일 후 여러분의 혀는 음식 본연의 맛을 다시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무심코 손을 뻗는 그 과일 한 조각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또한 이 소중한 정보가 필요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 버튼을 눌러 꼭 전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응원하는 의사 박현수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